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티비입니다. 네, 이번에는 제가 이 상자를 까보고요. 이번에는 이 해골 비행선을 지금 사는 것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해골 비행선, 우와, 드디어 얻는군요. 아레나 이건 이제 얘만 사면 다 얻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사보죠. 해골 비행선. 드디어 해골 비행선을 얻었다. 예. 네, 그럼 해골 비행선을 얘랑 바꿔주죠. 이 다음에 실버 상자에서 오, 미니언 패거리를 제가 마지막에 얻었었잖아요. 공중, 공중으로 하게요, 제가 이번에는 공중, 어, 이건 뭘로 바꾸지? 어, 그래, 얘. 어, 근데 이렇게 한번 해보죠. 지든 말든 저는 지금 상관없어요. 그러면 뭐야? 그러면 한번 해보죠. 저는 해골 비행선을 할까요? 음, 잠깐만, 왜 없어? 아, 저기 해놨지? 음흠. 저는 바바리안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무료 상자. 오, 바바리안 나왔네요. 음, 괜찮아요, 괜찮아? 오, 음. 그러면은 미니언 패거리를 강화시키지 않겠습니다. 네, 그러면 싸워보죠. 가자! 저쪽은 저보다 트로피 낮네요. 근데 이렇게 해주고, 저런 바보가 다 있고, 근데 바보가 다 있다고 해주고, 아니, 바보야. 내가 바본가? 제가 바보인 건가요? 빨리 죽어! 빨주! 빨주노초 파남보! 빨주노초 파남보! 빨주노초 파남보. 아, 어, 제가 딴 데에 정신 팔려 있었군요. 자, 가자. 아니, 진짜 못생겨가지고. 근데 발키리, 발키리. 오, 됐다. 가자, 발키리. 발키리 먼저. 발키리 먼저. 오케이. 아니, 진짜 못생겨가지고. 오, 하나 깼고요. 역시 바바리안.
이건 이렇게 내주고요. 마녀, 마녀 대 마녀, 마녀 대 마녀를 하겠습니다. 아니, 내줘. 됐다. 아니, 미패, 미패. 어, 안 돼. 하나 깨진다. 어, 안 돼. 응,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아. 괜찮아요? 잘했어요. 오, 박효님, 박효민님, 감사합니다. 오, 지금 열여덟 개, 전부. 음, 어, 근접, 지상, 유닛수? 그러면은, 음, 강화시켜주죠? 어? 돈이 없네? 그럼 강화 말고, 그냥 가죠. 음흠. 아, 해골 비행선이 안 나오네. 음, 발키리로 처치해주고요. 한 대 때렸고요. 와, 그냥 죽이네? 음, 미패가 지금 약하네요. 많이도 떨어뜨린다. 이렇게 해주고. 아니, 벌써 하나를 깨? 진짜 빨리 깨네? 가자. 아, 진짜 하나 깼어야 되는데. 방심하지 못하게 해골비행선과 미니언을 내줍니다. 오, 세다. 안돼, 나 저러다 죽는데. 괜찮아요? 저희도 하나 깼어요. 오호호. 아니, 잠깐만, 이 사람들 이상한데? 좀 이상한데? 제정신이 아닌데, 이 사람?
어, 괜찮아요. 아이, 빨주, 빨주. 빨주노초 파남보. 아, 진짜 빨주노초 파남보. 오, 엄청 많이 단데. 근데, 오, 죽어. 오케이, 죽었어. 어, 어, 잠깐만. 아, 밑땡 떠. 죽었어. 자, 이번에도 이렇게 죽었군요. 바이바이야, 굿바이야. 아, 아리나 삼인가요? 아니네요. 잠깐만. 응? 아리나 삼 아닌가? 아닌가? 이번에서 또 지면인가? 음, 으, 신선전. 아, 지금 하는 사람이 없을까요? 지금이 여덟 시니까? 없는 것 같아요. 다시. 음흠. 나랑 붙을 사람이 없군요. 저랑 붙, 아니다. 그러면 한번 다시 붙죠. 아니, 뭐야, 왜 이래? 네. 잠깐만요. 어, 됐다. 그러면, 어, 맞네, 맞네. 응? 어, 그러면은, 크라운 상자는 열어야 되니까, 한번, 보죠, 뭐. 이길 수밖에 없을, 아닌데? 네. 공중이 먼저 나왔으면 좋겠네요. 공중이 별로 안 나왔네요. 어허, 여보, 지금은 저희가 압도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주 압도적이에요. 오, 좋아요. 좋아요. 빵야. 쪼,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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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오, 저기가 이렇게 된다 이거지? 어디서 해골 비행선한테 빵야! 오, 이번엔 삼 대 영으로 이겼어요. 오, 진짜 간단하게 이기네요. 오, 저쪽 팀 좀 그러네요. 음흠. 아니, 왜 여기로 해? 음. 저는 지금 트로피를 높-, 높이는 게 우선이어가지고, 잠깐만. 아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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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지금 두 개 빼고 다 못 얻었는데요? 여기서는. 아, 저번에, 부-, 아, 어, 어제 분노 마법 있었는데. 어, 그러면. 아, 진짜 해골군대 있었는데. 잠깐만. 어, 있었는데, 해골군대. 좋아요. 이렇게 다시 가줍니다. 이번에도 못한 사람이 와주면 좋겠네요. 으흠, 가자. 오, 좋아요. 잠깐만. 오, 좋아요. 좋긴 좋아요. 오, 좋긴 좋아요. 어, 좋긴 좋은데. 좋긴 좋은데. 그래도 약하지. 좋아, 가자. 그냥 죽네. <laughs> 오, 발키리. 삼 렙 대 삼 렙. 안 돼. 근데 우리가 이겨야 돼. 발키리 몸빵. 몸빵 발키리. 좋아, 그냥 이기자. 아, 이 렙이네요. 마녀가. 쟨 일 렙 마녀로 가줍니다. 어, 안 돼! 어, 몇 대 맞은 거야? 복수를 하러 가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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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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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저기가 미니언 패거리를 냈으면 저희도 미니언 패거리를 내줘야 하지만 저는 해골 비행선을 내주겠습니다. 열 개가 되면. 아니, 아니네. 바바리안 앤드 해골 비행선.
미니언도 함께 네, 해줍니다. 미니언도 함께. 아, 진짜 화난다. 아, 아, 응? 저 바보는 어디다 가는 거지? 어, 이렇게 가지고, 어, 미니언, 미니언 패거리를 내줍니다. 패거리, 패거리, 미 패거리! 패거리, 패거리, 미 패거리! 죽어, 빨리. 죽어! 죽어! 안 돼! 이겨야 돼! 안 돼! 에, 뭐, 괜찮습니다. 이겼어요. 어, 그러면은, 잠깐만요. 그러면은, 이렇게, 어? 잠깐만. 뭐야? 어, 됐어. 어, 어, 저는, 제가 얻고 싶은 건요. 지금은 얘, 아니, 얘랜다. 지금은 인, 인드예요. 근데, 나중엔, 마법사를 진짜 얻고 싶어 할 것 같아요. 음, 빨리, 빨리 해야죠. 가자! 호그라이더! 어, 클랜이 없네요? 어, 그러면, 클랜 없는 거랑 상관없죠? 어, 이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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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렙. 어, 저런 바보. 저런 바보가 다 있네. 어, 바보. 물론, 낭비긴 하지만, 그래도, 그래도 하면 좋지. 어, 머스킷병은 여기까지 오라고 합니다. 아, 못생긴 놈이 있네요, 또. 아, 못생겨가지고는 진짜. 아, 못생겼어요, 아주. 응? 아주 못생겼어. 아, 저런 바보가 다 있나. 복수를 하러 가자. 아, 복수는 바바리안으로 해주죠. 아니에요. 해골 비행선이 나을 거예요. 어떡하지? 빨리 열 개 돼. 빨리. 아니, 진짜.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어, 아주 구체적으로 하나 깨주고요. 음, 하나 깹니다. 음, 니 빨리 주고, 음, 그리고 이렇게 내줍니다. 어, 하나 깼고요. 음, 아처, 아처, 아, 아처! 군요. 그러면은, 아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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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처라, 아처라, 아처라. 음, 이렇게, 오, 바보다. 저기에 파볼이 없는 이상 저희는 빨리 끝낼 수 있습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내가 이대로 죽을 것 같은가? 내 이대로 절대 죽지 않는다. 바바리안 카드를 다시 내줍니다. 못 땡겨가지고는 어차피 우리가 이겼는데 그걸 또 못하러 내가지고 어? 자이언트를 못하러네? 오예 오예 오예. 이, 저 지금 계속 이기고 있어요. 오오오오. 아니, 나는 지금 얘를 까야 되는데? 어? 잠깐만. 얘를 까야 되는, 어? 잠깐만요. 그러면은, 아니, 응? 잠깐만. 여기서, 백화이 놀이터 말고, 음, 아레나 일로 한 판 붙자고 하죠. 어, 어, 아처는 왜, 아처 필요 없는, 아처 신청해주지 말라고 하세요. 그 다음에, 는 이렇게 가지고 할 게 없네요. 아니, 진짜. 첫 번째 상자를 획득하려면 클랜의 최소 칠십 개의 크라운을 칠, 칠십 개 크라운. 음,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취소하죠. 그러면은 가자! 가자, 가자! 좋아, 가자, 가자. 네, 좋아. 어, 아, 안 좋네요. 어흠. 음, 이렇게 내주고, 이렇게 내줍니다. 빨주, 빨주 너초 파남보.
음, 상상력이 풍부하군. 오, 벌써 하나 깼어? 에이, 설마 베드가 한 방도 못 때리겠어? 오, 미패가 없어졌어요. 바브리안으로 이렇게 해주고, 아, 한 대만 때리면 되는데. 자, 어, 이렇게 해가지고, 오, 프린스가 있네요. 저희는 빨리 저 프린스를 처치를 해야 되는데. 빨주, 빨주 넣죠? 어, 빨주 넣죠? 어, 베드. 어, 베드. 오, 진짜. 오, 진짜. 오, 진짜. 화날 건 너네, 진짜. 안 돼, 안 돼. 응, 안 돼. 응, 안 돼. 안, 진짜. 진짜. 안 된댔지, 내가. 어디서 이것들이. 좋아, 한 대 때려주고요. 아, 안 돼! 와, 진짜. 아, 아까워. 뭐, 괜찮아요. 크라운 두 개가 올라왔으니까. 아니, 진짜. 오, 하나만 더! 크라운 하나만 더! 크라운 상자! 어허, 크라운 상자를 열 수 있을까? 과연, 어, 처음부터, 이, 음, 저 너무 긴장했네요. 이렇게 내줍니다. 내 이럴 줄 알았지. 뺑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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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뺑이. 이럴 줄 알았니? 넌 이럴 줄 알았니? 좋아요, 갑시다. 어, 로켓이 세긴 세네요. 웃지 마. 아, 나도 웃어야지. 안 돼. 아니, 어떻게 얼음 마법이 있지? 아, 아레나 사에 얼음 마법이 있구나.
좋아, 가자. 이리야. 빨리 달아라. 오, 확, 확 다네. 확, 확. 화크, 화크 다네. 화크, 화크. 쫙, 빠. 와, 얼마. 얼마 짜증난다. 그쵸, 그쵸. 얼마 짜증나죠. 얼마, 얼마. 아, 얼마. 와, 드디어 한 방 때리세요. 어이구, 좋겠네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가자, 가자. 속도 높여 저 하늘까지. 와, 인땡 보소? 뭐 괜찮아요? 누가 요즘 해골 군대를 냅니까? 응? 누가 요즘 해골 군대를 내? 뭐 버티기만 하면 되겠네요. 오케이. 크라운 상자는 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허허허허. 열자 열자 열자. 좋아, 과연 새로운 것! 과연! 어! 아! 아! 이렇게 기대를 했구먼, 진짜. <laughs> 와, 기대할 필요가 없었던 듯. 정말이지. 그러면은, 저는, 저도 로켓을 써주겠습니다. 됐거든요. 어, 그러면은 하늘이 또 있나요? 어, 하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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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이, 하늘이 없는 것 같네요. 가자. 이렇게 쭉쭉 가지, 가보다 보면 아마 좋은 순간이 오시, 올 겁니다. 좋아요. 음, 나도 웃어야지. 아니.
아, 그러면은 돌진을 해야 하니까 프린스? 아니, 너무 너무 그런 것 같은데? 어, 아, 이 렙이나 되네요? 어, 이 렙, 이 렙. 아니야, 괜찮아. 괜찮을 거야. 어, 저희는 이걸로 막아주고. 어허, 오지마. 오지 말래도. 아, 한 대 때렸네요. 한 대. 두 대. 두 대. 두 대 때리면 어떡해? 흥, 저렇게 쉽게 다는 거를 써가지고는. 어허, 나에게도 해골 비행선이 있다. 나에게도 해골 비행선이 있는데 어찌하여. 안 돼! 하나 깨졌다. 괜찮아요. 저희도 하나 깼어요. 예, 버버리언. 리안바. 리안바로 이렇게 해주고, 오, 프린스? 프린스는 막아야 할 것 같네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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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흠. 아, 나 진짜 서든데스 진짜 못하는데? 오, 안 돼! 오! 깼어! 아, 제발! 아, 맞다. 네, 여러분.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제가 오늘은 제목이 해골 비행선을 얻었어요. 아, 진짜. 아레나 오 언제 갈까요? 아니, 그게 아니지. 지금 얘는 언제 얻을까요? 가 문제입니다. 어허, 그러면 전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음, 얘랑 얘 보여드릴게요. 아닌가? 못 보여드리나? 그러면 얘라도 보여드릴게요. <laughs> 그 다음에 크라운 상자는 꼭 열고요. 그러면 구독하기 꼭꼭 해주시고, 다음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 더 재밌는 걸로 준비해 올 테니까, 아, 다음에는 헝그리 샤크를 할 거예요. 헝그리 샤크를 할 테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구독 꼭꼭 잊지 마세요. 으, 구독자가 없어.